여러분들 책 읽는 거 좋아하세요? 일하는 사람의 독서법은 좀 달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그 저자와 대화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독서에 관한 얘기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책 읽는 거 좋아하세요? 우리가 책을 읽는 목적은 여러 개가 있지만은 뭐 예를 들면 재미를 위해서 읽는 독서, 아니면은 뭐 흥미를 위해서 읽는 독서, 뭐 이제 여가를 위해 읽는 독서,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보통 문학 작품, 소설이나 이런 것들이 아마 그런 책일 거예요. 근데 그에 반해서 일하는 사람의 독서법은 좀 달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일을 하면서 읽는 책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제 취미를 위한 책도 있지만은 자기 성장을 위한 독서가 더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일하는 사람의 독서법에서 중요한 걸 크게 세 가지를 꼽습니다. 첫째는 비판적 읽기, 두 번째는 배울 점 찾기, 그리고 세 번째는 적용하기입니다. 자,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제가 한 꼭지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판적 읽기입니다. 영어로 하면 크리티컬 리딩이라고 하죠. 책을 읽을 때 저자가 얘기하는 거를 무비판적으로 수용만 하는 거는 일방적인 독서입니다. 자, 이런 독서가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 뇌를 자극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수동적으로 읽기 때문이죠. 그래서 의존적인 읽기가 되고 무비판적으로 읽는 그런 독서가 되기가 쉽습니다. 책이란 뭘까요? 저자가 갖고 있는 경험이나 지식을 우리가 글자를 매개로 전달하는 수단을 우리가 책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경험이란 이제 개인의 것이며 정답이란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뒤에 나오는 다른 꼭지랑도 연결이 되지만은 책을 통해서 있는 정보나 지식을 가지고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걸 통해서 우리가 저자와의 생각이 맞는지, 나와 어떤 차이점을 갖고 있는지, 만약 반대로 생각하면은 어떤 아이디어를 낼 수 있을지, 이렇게 책을 매개체로 저자와 독자가 끊임없이 대화하는 거를 이제 비판적 읽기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책을 읽을 때, 경영서 같은 걸 읽을 때 단순히 그냥 읽는 게 아니라, 아, 이 저자의 말은 정말 맞는 것일까? 아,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더 나은 결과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읽게 되면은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그 저자와 대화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는 이게 굉장히 좋은 독서 습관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런 비판적 읽기, 크리티컬 리딩, 이걸 일하는 사람의 독서법 중에 제가 첫 번째로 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배울 점 찾기입니다. 배울 점 찾기. 자, 여러분, 세 살 먹은 어린애한테도 우리가 배울 점이 있다고 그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의 경험과 인생을 녹인 책은 어떨까요? 배울 점이 되게 많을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첫 번째 이제 얘기한 거랑 일맥상통합니다. 우리가 책을 한번 읽으면 일단 비판적으로 읽고요. 책을 끝까지 다 읽고 나면은 이 책에서 내가 배울 점이 무엇인가, 이거를 저는 한 가지를 찾으면은 이제 성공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예를 들어서 많이도 필요 없어요. 책 한 권 읽고 배울 점 포인트 하나만 발견해도 성공입니다. 뭐 아담 그랜트의 Give and Take라는 책이 있어요.
우리가 굉장히 잘 읽었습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 아, 나는 giver가 돼야겠다, 뭐 이런 거 하나만 우리가 배워도 사실 이제 소득이 있는 거예요. 또 이제 안젤라 덕워스의 이제 Grit이라는 책이 있죠. 뭔가 이제 꾸준히 우리가 반복하면은 어떤 경지에 이른다. 여러분들도 읽으신 분 많을 텐데 그 책을 읽고 어, 책 잘 썼네, 뭐 이렇게 그냥 끝난 사람한테는 거기에는 이제 학습이 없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게 아니고 아, 이게 grit이구나. 나도 grit을 달성하기 위해서 매일 이런 목표를 세우고 끊임없이 반복을 해야겠다. 이런 결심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이게 바로 배울 점 찾기라고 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는 적용하기입니다. 적용하기도 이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우리가 책에서 배울 점을 찾았어요. 그러면은 그 내용을 가지고 실제 내 삶에 적용을 해서 변화를 행동으로 실천을 해야 책을 읽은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Give and Take를 읽고 아, 나도 giver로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했어요. 그럼 이거를 내 삶에 적용해서 실제로 할 액션 플랜을 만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로 도움을 베풀 때 다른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으려는 생각을 버리기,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가장 먼저 도움을 주기, 세 번째는 가까운 친구들한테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물어보기, 이런 걸 내가 해야겠다. 이런 결심만 하더라도 단순히 책만 읽고 아, 재밌었네 하고 버리는 게 아니라 이걸 통해서 내 삶이 조금이라도 한 발자국이라도 뭔가 성장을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의 저는 독서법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런 독서 습관이 여러분들한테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은 이것 자체가 이제 grit이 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의 읽은 지식들은 다 여러분들의 성장의 자양분이 될 거라는 걸 강조드리고, 오늘 제가 추천드린 일하는 사람들의 독서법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